솔로몬이 계속해서 우매한 자와 지혜자를 비교하십니다. 우매한 자, 그 결국이 어떻게 되는지, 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자, 그의 결국은 어떠한지를 비교하면서 무엇이 헛되지 않은 수고인지, 무엇이 허무하지 않은 인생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먼저 솔로몬이 한 가지 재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자연의 재난이 아니고요, 주권자와 관련된 것으로 영어 성경 번역을 보니까는 이블, 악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우매한 자와 또 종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격 없는 자, 실력 없는 자, 더 나아가서는 국가와 또 백성에게 해가 되는 자, 아주 불량한 자, 범죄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이 나라의 높은 지위와 권세를 얻는 것을 보는데 솔로몬, 이것이 재난이다, 악이다, 허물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반대로 부자와 고관들, 여기서는 정직함과 실력을 갖추어서 그 나라와 백성을 바르게 지도하고 대사를 행할 수 있는 인재들을 말합니다. 근데 이들은 나라를 위해서 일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모함을 당하고 죄인과 종들처럼 끌려다니는 이 상황이 바로 재난이다, 악이다, 허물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무질서해지고 악한 이들이 마치 선한 이들처럼 높이 세워지고 또 선하고 실력 있는 이들은 그렇게 죄인과 종들처럼 끌려다니는 이러한 나라, 이런 사회는요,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그 백성을 심판하시고자 할 때 바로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린 소년과 같이 우매한 자들 혹은 비천하고 불량한 자들, 그러한 자들이, 자격 없는 자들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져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그 나라 민족을 심판하시는 거죠. 이사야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 불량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라와 그 백성을 심판하실 때 이런 어린아이들, 소년들, 불량한 자들, 비천한 자들, 자격 없는 자들, 근데 그들이 나라의 높은 지위를 얻어가지고 존귀한 자들, 노인들, 실력 있고 청렴하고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자들 위해서 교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지도자는 그 나라와 백성의 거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지도자로 인해서 그 나라와 백성이 복을 받거니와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매하고 불량한 지도자를 통하여서 그 지도자가 우매하고 아주 비천 불량한 자, 그러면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받을 그 백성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왕이 중요해요. 학교 선생님들 중요합니다. 교회 목사가 중요해요. 우리 가정의 아버지들이, 부모님들이 중요합니다. 그들에 의해서 그 공동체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복을 받아야 되겠죠. 재난을 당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매하고 불량한 자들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서 은혜로 세워진 이 대한민국을 또 열방 구원을 위해서 시대적인 사명해야 될 제사장 나라와 같은 우리 대한민국이 망가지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바른 지도자들이 세워지도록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바른 지도자들을 세워 나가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바르게 신앙으로 지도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우매자들의 행위를 한 네 가지 예로 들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다 남들을 해하는 일들입니다. 함정을 파는 일, 정직히 말씀의 길을 가는 자들, 그들을 넘어뜨리고 그 가는 길들을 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자들이죠. 담을 허는 일, 담을 헌다라는 것은요, 남의 재산을 훔쳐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돌을 떠내는 일, 돌을 떠낸다라는 것은 경계석을 옮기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경계석이라고 하면은 기업으로 주신 땅의 경계를 표시하는 돌인데요. 이 경계석을 옮긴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기업을 속여가지고 빼앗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나무를 쪼개는 일, 해코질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다 우매자들의 하는 일들, 행태들입니다. 남을 해하는 일들을 해요. 솔로몬은 그들의 그 행악하는 일들, 남을 그렇게 해하는 일들, 근데 결국은 자신에게 해가 될 것이다 말하고 있어요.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릴 것이며, 돌을 떠내는 자는 상할 것이며, 나무를 쪼개는 자는 위험을 당하리라. 같은 말씀이 성경 전체적으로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칠 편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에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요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미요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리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람 위에 악을 꾀하고 악한 일을 모르게 행한다. 사람을 속여서 악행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을 다 보고 계시고 또 인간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다 보고 또 공의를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매한 자들은 남을 해하는 일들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결국은 자신에게 해가 돌아오게 되는 거죠. 반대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앞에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는 지혜로운 자들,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시편 백육 편 삼 편 삼 절 말씀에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복을 주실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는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오 절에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리고 우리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후손까지도 영구한 복을 얻게 해주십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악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우리 아버지가, 우리 부모님들께서 바르게 하나님 경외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의롭게 선하게 살아가면요, 우리 아버지만 복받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만 복받는 게 아니라 그 자녀들이 복을 받게 되는 거죠. 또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혹 재앙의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또 치료도 해주시는 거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우매한 자는 남을 해하기를 계획하고 또 실행하는 악한 일을 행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들이 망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요, 지혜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의와 선을 행하죠. 그리고 복을 받는 겁니다. 우리는 지혜자들이 되십시다. 여호와 하나님 인식하며 그분을 경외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것이 선이다 라고 주신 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와 선을 행할 수 있기를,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